바다 내음이 솔솔 풍기는 미역, 이 미역은 고소하고 풍부한 맛을 가지고 있어 우리 밥상에 미역국으로도 자주 올라오죠. 이 미역에는 칼슘과 철분뿐 아니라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해서 바닷속의 불로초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이 미역을 외국 사람들은 바닷속 잡초로만 생각한 적도 있었지만 요즘은 우리가 자주 먹는 이 미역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국내에서는 해조류 섭취가 많을수록 대장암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발표되었습니다. 이 미역이 무릎 통증에도 좋고 뼈 건강에도 좋은데요. 이토록 좋은 미역도 최고 궁합과 나쁜 궁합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맛있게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지 오늘 영상에서 모두 알려드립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백세까지 팔팔하게 팔팔튜브입니다. 아직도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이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매일매일 최고의 건강 정보와 생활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생일을 맞으면 어머니가 끓여주던 음식 바로 미역국이지요. 미역국은 산후조리에도 아주 으뜸으로 그만큼 우리 몸의 보약으로 알고 있습니다. 산모가 미역국을 먹는 이유는 원기를 회복하고 피를 맑게 해주기 때문이지요. 뼈와 치아가 약해졌을 때 부작용 없이 자연식품으로 칼슘을 듬뿍 섭취할 수 있죠. 산후조리뿐 아니라 호르몬의 변화를 겪는 폐경과 갱년기 여성에도 좋습니다. 먼저 미역국과 가장 좋은 궁합 첫 번째는 표고버섯입니다. 미역이 뼈 건강에 최고로 좋다고 하는데요. 바로 칼슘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있습니다. 칼슘 하면 왠지 우유나 멸치를 떠올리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식물성 식품인 이 미역에 칼슘이 아주 풍부합니다. 미역에는 우유의 열네 배, 시금치의 스물다섯 배나 되는 엄청난 양의 칼슘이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미역만 드시게 될 경우에 뼈에 좋은 칼슘이 체내에 모두 흡수하기 어렵고 몸 밖으로 배출이 됩니다. 이때 표고버섯과 함께 드시면 칼슘의 흡수를 높여줍니다. 미국 식품의약 에프디에이에서는 표고버섯이 항암 효과가 있으며 콜레스테롤 조절에 도움이 되는 음식 일 위로 선정했습니다. 진시황이 불로초로 여길 정도였던 식품인 이 표고버섯에는 에고스테롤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표고버섯을 햇볕에 말리면 표고버섯 속의 에고스테롤 성분이 자외선과 만나면서 비타민 D 성분으로 바뀝니다. 이 비타민 D로 바뀐 표고버섯이 미역과 만나면 미역 속의 칼슘이 체내에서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고 칼슘 흡수를 높여주는 것입니다. 골밀도를 증가해주고 골다공증 싹 없애줄 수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에서는 건표고버섯은 비타민 D 함량이 최대 열세 배까지 올라간다고 발표했습니다. 바로 이 표고버섯과 미역으로 간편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바로 미역과 표고버섯을 넣은 밥입니다. 표고버섯이 미역과 만나 우리 몸에 가장 좋은 보약이 됩니다. 먼저 미역과 말린 표고버섯을 물에 불려주고 밥을 지을 때 우린 물과 함께 밥을 지어보세요. 이렇게 밥을 지을 때 미역과 표고버섯을 넣고 양념장에 비벼 드시면 오늘 저녁 밥상 완벽합니다. 특히 표고버섯은 그냥 표고버섯보다는 말린 표고버섯을 쓰시는 것 잊지 마세요. 건조기에 말려진 시중에서 파는 표고버섯보다는 햇빛에 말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표고버섯의 안쪽 흰색 포자 부분이 위로 가도록 해서 햇볕에 직접 말려 사용하시면 훨씬 영양학적으로 좋겠지요. 골다공증이나 퇴행성 관절염을 앓고 계신 분들은 꼭 참고해주세요. 그렇다면 미역과 최악의 궁합인 음식 궁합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우리가 국을 끓일 때 파를 송송 썰어 넣어 맛에 감칠맛을 내주고 있는데 미역국에 파를 넣는 경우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칼슘의 흡수를 돕기에 표고버섯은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반대로 이 파는 칼슘 흡수를 방해합니다. 파에는 유황 성분과 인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이 바로 칼슘 흡수를 방해하는 것이지요. 미역은 우리 몸속 미세먼지와 중금속을 해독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는데요. 바로 알린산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하지만 파와 함께 드실 경우에 흡착력이 떨어지면서 해독 작용이 낮아지니 혹시 표고버섯 미역밥을 해드실 때 양념장은 파보다는 부추를 활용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미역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은 달걀입니다. 칼슘이 많은 미역을 먹으면서 뼈를 단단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단백질 호르몬 오스테오칼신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달걀 속 비타민 케이 투가 뼈와 칼슘의 결합을 도와주는 오스테오칼신을 활성화시켜줍니다. 따라서 뼈를 단단하게 만들어주지요. 알칼리성 식품인 미역이 산성식품인 계란과 함께 먹으면 궁합이 좋습니다. 임플란트 시술 후에 미역을 드시면 산성 상태인 구강 상태를 알칼리성인 미역이 중화시켜줘서 시술 후에 약해진 치아와 잇몸뼈를 지켜주게 됩니다. 미역은 단백질과 궁합이 좋은데 계란과 함께 드시면 든든해집니다. 아침 식단으로 미역 계란 오트밀죽을 드셔보세요. 소화도 잘 되고 건강에 좋은 최고의 식단이 될 겁니다. 계란말이를 하실 때도 불린 미역을 함께 넣어 만들어주시면 훨씬 영양가 높은 식단이 됩니다. 미역 부위에서도 특히 미역귀에 놀라운 항암 효과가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미역은 크게 머리, 줄기, 잎 세 부분으로 나뉘는데 미역귀에는 암세포를 차단하는 후코이단 성분이 훨씬 풍부합니다. 미역귀는 예전에는 두껍고 요리 재료로 잘 쓰이지 않았지만 미역귀에 들어있는 후코이단 성분이 대장암과 유방암을 막아주고 관절염이나 무릎 통증, 염증 제거에도 효과가 뛰어납니다. 점액질인 알긴산 성분도 풍부한데 이 알긴산 성분이 콜레스테롤과 체내에 들어있는 노폐물을 제거해주기에 변비에도 좋고 혈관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따라서 미역을 드실 때는 미역귀도 함께 챙겨 드시면 훨씬 좋습니다. 이 미역과 좋은 음식 궁합도 다른 식품 하나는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가득 들어있는데 우리 몸의 노화를 막아주고 항염 항암작용을 해줍니다. 미역의 후코이단 성분과 만나면 궁합이 아주 좋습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칼륨은 미역의 소금기를 배출해주고 혈압 상승을 막아줍니다. 미역과 토마토를 함께 넣어 새콤달콤하게 식초를 넣어 무쳐보세요. 단백질과 무기질, 비타민, 철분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는 건강 반찬입니다. 데친 토마토와 미역을 함께 넣어 식초로 새콤달콤 무쳐 드시면 돌아간 입맛도 살아 돌아옵니다. 괜히 미역 초무침을 드시는 게 아닌 게 바로 최고의 음식 궁합에 식초가 있기 때문입니다. 미역이 혈관 질환에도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미역에는 히스타민 성분이 풍부합니다. 히스타민 성분은 혈압을 낮춰주고 심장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심혈관 질환에 아주 좋지요. 미역의 끈적끈적한 점액질에 붙어있는 성분이 혈액 속의 지방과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줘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아집니다. 이때 식초와 함께 드시면 식초에 들어있는 유기산이 몸속 혈액순환과 신진대사를 더욱 활발하게 해줍니다. 미역에 많이 들어있는 칼슘도 흡수를 더 잘 되게 해주고요. 식초랑 함께 드실 경우 소화를 돕고 지방을 태워줘 체중 감량에도 최고입니다. 미역에는 식이섬유가 가득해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데 식초랑 함께 드시면 다이어트 효과까지 있다니 꼭 토마토와 함께 초무침을 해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미역이 몸에 안 맞는 사람들은 누가 있을까요? 바로 갑상선이 안 좋은 분들입니다. 미역에는 요오드가 풍부한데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 갑상선 저하증이나 항진증이 계신 분들은 요오드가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부와 함께 드시면 체내 요오드를 배출시켜줘서 요오드 밸런스를 맞춰줍니다. 콩을 불리거나 두부 만들 때 하얀색 거품이 뜨지요.
그것이 항암 성분인 사포닌인데 콩으로 만든 두부에는 사포닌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요오드가 가득한 미역과 두부를 함께 드시면 두부의 단백질은 더 잘 흡수되고 요오드는 몸 밖으로 배출시켜줍니다. 미역국을 만드실 때는 두부를 함께 넣어주시면 훨씬 영양학적으로 좋겠습니다. 미역을 고르실 때는 진한 녹색이나 검은색을 골라주시고 누렇게 변한 것은 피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미역 속에 카로틴과 엽록소가 파괴되어 변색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은 미역에 대해 알아보았고 미역을 활용한 최고궁합 요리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알려드린 방법대로 미역을 꾸준히 드시다 보면 몸이 변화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를 참고해 백세까지 팔팔하게 오늘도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다음엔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